종.
테테전 보여드릴게요. 재민이 이거 영상 찍어서 유튜브 올리겠습니다. 상대가 뭔 빌드를 하는지 모르지만 원래는 제가 ladder 한 1800에서 1900대로 보여드리는데 지금은 2200, 2300대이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 빠르고 저도 높고 저도 조금 빠딱빠딱 움직일게요. 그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 테테전 같은 경우는 배럭 더블 할 때 12서치 하는 경우가 있고 노서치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노서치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다만 4분의 내 한마당에 vulture가 오는 걸 봐야 되고, vulture 봤으면 3팩 vulture 해도 되고, vulture 못 봤으면 1팩 1스타나 2스타 하긴 해야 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뭐 맵 뭐야? 라데온이야? 라데온이구나. 라데온 같은 경우는 이제 언덕탱크로 수비가 다 되기 때문에 상대도 배럭 더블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12서치 한번 가겠습니다. 12서치. 좋아요. 꾸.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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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정찰 방향은 뭐 가로로 가서 너무 빨리 서치되면 이게 제 위치가 들통나잖아요. 라데온은 가로 서치가 국룰이라서 그게 싫으면 그냥 세로 보내도 됩니다. 예. 그런 것까지 제가 말리진 않아요. 그리고 배럭 더블 한 순간 그냥 센터 barrack이나 뭐 빨리 서치 오지 않는 이상 15 command 시원하게 갈기세요. 어차피 다 배제하는 거야. 시원하게 갈겨. 일꾼 하나 더 찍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이제 뭐 마린을 더 한 마리 찍어도 되지만 그냥 시원시원하게 짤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6서플까지 시원시원하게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안 와? 일꾼 하나 더 뽑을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원시원하게. 테테전은 보여줘도 돼요. 토스전에 다르게. 정찰 안 와? 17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안 와? 일꾼 풀로 찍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8까지. 상대는 생떠 아니야? 아, 새로 갈걸. Shut the fucking 김치고 뽀로로 쩝쩝. 마린 찍어주고. 이 12서치 장점이 3서치가 되어도 상대 빌드 보고, 와, 상대는 와씨 원서치인데? 빌드 보고 벙커 지을지 말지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린을 그 18 인구수 때 하나 찍어놓는 게 좋긴 한데 기분 나쁘잖아요. 이렇게 둘러보면. 좀 저도 좀 쬐습니다. 빌드 뭐야 너. 싸워.
팩 더블이네요. 뭐야, 팩 지어주고 6마리 보내주고 바로 벙커를 라데온 센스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앞에다 막습니다. 이렇게 상대 팩 더블이에요. 팩 더블 빠져주고 vulture가 오는지 안 오는지 봐야 돼요. 그렇죠. barrack 서플로 막으면 이제 상대방이 얘 멍청하네, 벙커 앞에다 지었네 해서 쌩 깔려는 액션을 취할 수 있는데 저는 서플로 딱 길막합니다. 근데 지금 상대 build 모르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투팩 vulture가 왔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근데 이렇게 피가 깎이면 vulture가 들어올 생각을 안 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피가 깎이면은 들어올 생각 안 해요. 이거는 fake. 일단 선vulture 찍었기 때문에 바로 3팩 vulture 한번 할게요. 뭐 상대가 이게 원벌 찍고 원벌 찍고 two star wraith 하는 build도 있긴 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뭐 정찰 빠르네. 이러면 저는 marine 좀 더 찍어서 좀 쫓아내는 편이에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차피 내가 barrack 더블로 시작했기 때문에 일꾼 숫자는 더 우위거든요. 그래서 뭐 marine 좀 더 찍어도 돼요. 아, 근데 이거 3팩 좀 이거 좀 여기다 지을걸. 아, 다 보여주는 거 조금 기분 나쁜데. 자, 이러면은 상대가 이제 vulture 빼야죠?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빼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빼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fake로 나 3팩 vulture요 하면서 최우선식 starport 올려줍니다. 어차피 vulture 생각이 안 당하죠, 정면은. 이러면서 vulture 찍어주고, 자, vulture 나오면은 이제 수비가 되기 때문에 정면으로 시야 밝혀주고 서플 안 막히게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3팩 vulture 하면서 wraith로 맞춰나가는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two star wraith는 배제긴 합니다. 이러면서 vulture 빨리 세워서 barrack 한번 깨는 것도 좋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대 뭔 build인지 저도 몰라요 지금은. 아, mine up이네. 상대 mine up이면 vulture 빨리 세워가지고 제가 주도권 잡을 수 있어요. 상대도 vulture 찍었다는 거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내가 vulture로 하고, 이제 상대가 이제 wraith가 아니기 때문에 dropship, 그리고 가스 올려주고 mine up 찍어주고, 당장 탱크 찍을 생각 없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Vulture, 똑같네. 피해, 피해, 피해. 미안, 미안, 미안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vulture, 상대도 vulture 맞춰줄 수 있거든요. 이러면 싸우는 척 하면서 dropship 날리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서플. 탱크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Dropship 뽑아주고 괜찮아요. 자, 상대 탱크 뽑아서 저 탱크 하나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vulture 줄여주고 vulture 점사 최대한 줄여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mine up이 아직 안 되는데. 이게 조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마이너 아카데미 올려주고 레이스 하나 찍어주고 당황하지 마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 없는 거 빼주고 앞에 mine 박아주고
연구 완료.
이러고 dropship으로 뒷구녕 노려줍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이렇게 앞에 막아주고 상대가 공격적으로 하는
아군이
안전띠 꽉 매라고
거거든요. 오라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들.
하세요. dropship 떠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차피 레이스로 막으면 돼요 지금은. 그래서 시즈 모드 눌러주고 vulture 탱크 레이스 찍어주고 천천히 공업 대비 armory 지어주고 상대 오라고 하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뭐 조이게 하라 하세요. 뭐 깨주고 뽕알. 자, 레이스 탱크 찍어주고
부속 건물 완성.
안전띠 채우세요.
여기서 센스 하나 일꾼 찍어주고 한 마리 내려서 mine 받고 태우고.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벽으로 밀착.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dropship으로 흔들어 줄 거예요. 레이스로 쫓아내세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떨궈주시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같이 가서 털어주고.
알겠습니다.
당황했죠 상대. 분명 3팩 vulture인 줄 알았는데 dropship 날라서 당황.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멀티태스킹 막 오래 할 필요 없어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꾼만 털어주세요 이렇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러면 이것만으로도 추가 병력이 못 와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렇게 털어주고 털어주고 털어주고.
아주 잘 들립니다. 목표 위치는
밟았으면 때려주고
연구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태워주고 앞마당 내려주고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산하고 command 지어주고 스캔 달고 내 할 거 하면 돼요. 서플 막 짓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레이스 두 마리 어디 갔어?
듣고 있습니다.
자, 이거 다시 태워서 뒤에 숨겨놓고 레이스로 이거 barrack 깨주고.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이거는 이제 물량으로 밀면 되죠. 공업 찍고 command 지어주고 이거 이제 뭐 마린 하나 던지면서 땡겨주세요 이렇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시즈. Mine 밟았다. 잠깐만. 뚫어주세요, 뚫어주세요. 탱크는 탱크 점사. 탱크 점사 하세요. 뚫으세요. 당황하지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레이스 그만 뽑고 고쳐주고 그래서 팩토리 늘려주고 시원하게 막 늘립니다. 자, 이러고 스캔 앞에 빨리 뚫을게요. 공업 찍어주고. 상대가 너무 dropship 이렇게 배제했어. 그렇죠? 이러면서 앞에 이거 깨주시고 최대한 앞으로 당기세요. 상대 지금 그 일꾼 털려가지고 못 오거든요. 일꾼 계속 찍으세요. 이러고 시즈로 라인 잡아주고 이렇게. 그리고 vulture 탱크 뽑아주고 mine 깔아주고 피 없는 거 고쳐주고 랠리 앞으로 당겨주고 barrack 앞으로 당겨주고 일꾼 찍고 팩토리 7개까지 늘리고 8개까지 늘리고 막 늘려. 여기 뭐 막아. 그리고 랠리 포인트 바꿔주시고 땅땅 땅.
해주고, 아이고, 고쳐주시고 일꾼 옮겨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빼주고. 자, 이제 내 할 거 하면 돼요. 상대 털 거 다 털었고 정면 다 잡았잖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할 거 하면 돼요. 상대 라인 잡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 잡아. 뭐야. 그래 잡아. 내 할 거 하면 돼요. 라인 그어주고 멀티 먹어주고 스타팅도 갖다 놓고 vulture 내려놓고 마인 깔면서 천천히 하면 됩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자, 물량 빨리 세우면 돼요.
부속 건물 완성.
이러면서 02업 맞춰주고 1, 1업 맞춰주고 가스 파주고 엠베 하나 짓고 딱딱딱딱 해주면 돼요.
듣고 있습니다.
멀티 이거 견제로 온다고?
부속 건물 완성.
와와와. 자, 이제 여기서 내가 센터를 잡았을 때는 dropship보다는 무조건 레이스가 좋아요. 벌킹 레이스. 자, 이렇게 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 구석에 숨겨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 그냥 vulture 잡아주고 생산 서플 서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잡아주고. 자, 공이업 됐죠? 레이스 은근슬쩍 모아줍니다. two star 하나 4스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주고 서플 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달리게 하는 거예요. 라인 그어주고 공이업 찍고 레이스 모아주고 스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간 좀 많이 털린 것 같네. 일꾼 5마리 찍으세요. 털림 5마리 찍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그 dropship에 진짜 많이 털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상대가 팩이 4개밖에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난 8개인데 터렛 지어주시고 마인 깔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상대 지금 vulture 01업도 안 되고 억지로 돌리죠? 내 할 거 하세요. 일꾼 뽑아주시고 팩 늘려놨으면은 업글 다 찍고 4컴 하나 지어주고 라인 이렇게 하나씩 이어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인 계속 박으세요. 탱크 하나 주세요. command 땡겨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일자로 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좀 휘어서 휘게 해주고 마인 시야 다 밝혀놓고 여기 마인 이빠이 깔아놓고 이따 견제할 거니까 이렇게 끝에와 끝에 이렇게 숨겨놓고 생산 머신 샵 4개 다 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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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센터 땡기고 dropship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이제 레이스 모아줄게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Cloaking 이러고 이 멀티 보내주고 지금은 이제 뭘 하냐면 뭐 여기 움직임 좀 여기 뚫으면 되고 그냥 뚫고 싶으면 뚫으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적죠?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죠? 그러니까 여길 뚫든지 여길 뚫든지 하면 돼. 옆에 한번 뚫어볼게요. 옆에 서플 찍고 레이스 뽑아주면서
듣고 있습니다.
옆에를 뚫어줘 볼게요.
생산해놓고 스캔 쓰면서 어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눈치 깠네. 까면 어떻게 할 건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시즈 모드에서 탱크 점사. 네, 잠깐만. 탱크 점사. 탱크랑 vulture랑 같이 때릴게요. 이게 피해를 남거든요, 01업 되면. 다 잡고. 이건 제가 조금 손해봤네요. 탱크 뽑아주고 다 죽여주고 스캔. 이러면서 라인을 다시 잡아줍니다. 탁, 탁, vulture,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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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스캔 달고 업그레이드 확인하고 레이스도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어렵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제 뭐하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대가 레이스 온다고요? GG 받으러 갈게요. 내가 더 모았어요. 자, 병력 이거 와서 라인 굳건하게 지켜주고. 나 일꾼 다 붙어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또 스타팅 펴준다.
부속 건물 완성.
자, 레이스로 와서 툭. GG 나올 것 같은데요? 업글 확인. 골리앗 안 와? 안 오면 뚫는다? 골리앗 안 와? 탱크 뽑아주고 vulture 뽑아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공이업 되면 되게 자신감 있게 되거든요. 잠깐만. 공이업 되면 공이업 됐죠? 03 찍고 시원하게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탱크가 두 방이기 때문에 시원하게. 자, 점사. 미안해 미안해. 탱크 빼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고쳐주고 레이스 뽑아주고 업글 찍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돈 남으면 어떻게 하라고? command 지으라고. 터렛 하나 지어주면서 스캔. Starport 몰래 모으고 있네요. 이런 것도 슈퍼센스. 레이스 이렇게 몰래 갑니다. 이렇게 터렛 이제는 하나씩 지어줘야 돼. 이렇게 하나씩. 어우, 쌓였네. 자, cloaking을 합니다. 탱크랑 묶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스캔. 중간에 터렛 없죠? 생산 한번 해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자, 3dropship 나오면 컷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꾼 잡아주시고. 자, 저거에 한눈 팔려겠죠? 레이스 메가. 저거에 한눈 팔려. 이러면서 저 이제 dropship 먹을게요. 레이스가 이제 의미가 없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일꾼 털어주시고 여기 일꾼 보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지금 이거 신경 쓰고 있죠, 상대가. 뭐야. 이거 신경 쓸 때 정면 딱 뚫어주고.
부속 건물 완성.
뽑아주고 골리앗 사업 찍고 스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뚫어줄게요. Sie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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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siege. 그리고 dropship 모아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안 쌓이니까. 근데 상대도 잘 버티네요. 그래서 골탱으로 전환 dropship 뽑으니까 이제는 골탱으로.
듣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리 재기 한번 시원하게 딱 해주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도 터렛 하나 박아주고 스캔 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째 정면은 알아서 싸웁니다. 일꾼이 내가 좀 없네. 잠깐만요. 일꾼이 좀 없네. 여기 좀 채우고. 여기 일꾼이 없지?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여기는 적정수인데? 여기 미네랄이 안 쌓이나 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 5마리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대가 좀 계속 버티네. 이러면서 dropship 모았죠?
목표 위치는
탱크 골리앗 태워주고.
부속 건물 완성.
그죠?
듣고 있습니다.
빠운님 고맙습니다. 자, 레이스랑 같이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정면에 병력 세워놓고 터렛 지은 거 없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 이렇게 군데군데 지어주고 마인 막 깔아, 마인 막 깔아 그냥. 자, dropship 찍어주고 터렛 막 까세요. 이렇게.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도 막 이게 원래 미네랄이 남아야 되거든요. 스캔. 여기가 터렛이 안 박히거든요. 쌩 까서 가도 되고 여기에 내려도 됩니다. 여기 그냥 미네랄 템 주셔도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본부 지시
이렇게
있습니다.
바랍니다.
내려서 여기 내리는 게 제일 낫겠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이거 깨주고, 아유 미안 미안.
알겠습니다.
시즈 스캔. 자, 탱크는 탱크 점사 골리앗 홀드해주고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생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다시 돌아가지고 드랍 생산. 자, 여기 전병력 왔죠 상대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럼 나는 이제 메인 병력 갈무리해서 정면 뚫으면 끝입니다. 자, 정면 갑시다. 정면 없겠죠? 없죠? Let's go. 자, 업그레이드 이제 공중업도 찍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즈 하나씩 해주면서 마인도 깔아주고 시즈에서 이렇게 조여놓고 터렛 막 찍고. 자, 이렇게 밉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쭉쭉쭉쭉. 이러고 멀티 이렇게 돌려주고 또 command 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왜 이렇게 많아?
본부 지시 바랍니다.
나 인구수 왜 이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뭐야 이거? 터렛 좀 지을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뭐고 이거? 잠깐만. 일단 정면 조여놓고 이게 테테전이 참 아이러니한 게 안 밀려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골리앗 가도.
일단 생산.
부속 건물 완성.
예. 인구 채울게요. 저도 일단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opship 어디 갔나요? 터렛 막 지으세요. 예, 이거 터렛 막 짓는 거예요. 이렇게. 일단 막 지어. 막 지어, 막 지어. 막 지어. 자, 스캔으로 dropship 어디 갔나 확인하고 저도 dropship 모을게요.
에너지가 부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은 제가 완전 조여놨기 때문에 갈 필요는 없고요. 이게 터렛을 막 지어놔야 돼요. 이렇게 멀티 같은 데에다가 2탱크, 3탱크 이렇게 갖다 놓으면 좋아요. 그럼 상대가 들어올 생각 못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멀티 같은 데 그냥 탱크 갖다 놓는 게 편해요. 터렛 막 지으세요. 여기도 지어. 뭐 한방 dropship 노리는 것 같은데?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이러면은 제 본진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뭐 dropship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이거. 자, 정면은 뚫을 생각이 없어요. 그럼 저는 들어갈 필요가 없죠. 이런 스타팅 쪽에 저도 시야 밝혀놓고 이런데 이렇게 탱크 시즈 모드에는 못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도 그냥 모드 해놓고 언덕 지킬게요. 골리앗 띄엄띄엄 배치해놓고
목표 확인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저 dropship 태우고
무선 교신기
목표 위치는
상대가 한방 dropship 노리죠.
듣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인구수 200 채우고 터렛 띄엄띄엄 다 박으면 돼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터렛을 막 지어야 돼요 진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 빈자리가 생기면 안 돼. 쌩 깔 수 있기 때문에 여기도 지어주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시즈 해놓고, 자, 여기서 뭐 일로
통신 개시.
본부 지시 바랍니다.
오면은 저는 본진 가면 됩니다. 이렇게 멀티 스타팅은 깨질 일이 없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런 식으로 배치해놓으면.
목표 위치는 듣고
골리앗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어떻게 할 건데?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이러고 공방업 눌러주시고 배틀크루저 준비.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터렛 막 지으세요.
무선 교신기 가동.
이렇게 골리앗 띄엄띄엄 배치.
확인 완료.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
목표 위치는 수송 중입니다.
아, 7시 먹으려고?
듣고 있습니다.
7시 먹으라고 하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병력들 약간 대충 센터 갖다 놔서
업그레이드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맞게 하고 저는 본진 갈게요. 빈틈 여기 있죠? 여기.
듣고 있습니다.
저는 본진 갈게요.
듣고 있습니다.
여기 뭐 7시 먹으라고 하세요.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저 바로 본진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병력 왔다 갔다 해주면서 배틀크루저 준비. 자원 차이 많이 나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떻게 할 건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올 때 본진밖에 없잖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떻게 할 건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왜 날 나쁜 사람 만드는 거예요?
목표 위치는?
올 때 본진밖에 없잖아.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여기 올 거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떻게 할 거야? 터렛 짓는 게 어디 갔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떻게 할 거야?
목표 위치는?
아 진짜 어떻게 할 거야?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아 일로 올 거야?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내리면 됩니다. 바로 빼고 왔죠 제가? 본진 올 거야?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디? 어디? 예?
알겠습니다.
예? 이거 올 데가 없어요. 이렇게 이거 짓고 낚시 터렛 짓고 병력 두고 테테전 이렇게 후반 운영하시면 됩니다.